이 쉬운 행동 하나로 아이들이 높은 자존감과 회복 탄력성을 갖게 되는 이유? 사실 우리 마음속엔 이런 말이 숨어 있어요. 그게 그렇게 쉽기만 하면 내가 벌써 했지. 도 그랬거든요. 지방 광역시에 살면서 전공도 육아랑 상관없고 그냥 평범하게 직장 다니고 애 키우는 30대 중반 엄마. 아이 자존감, 회복 탄력성에 대한 글은 수도 없이 봤는데 정작 집에 와서 아이랑 부딪히는 순간엔 머리에서 싹 날아가 버리더라고요. 근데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내가 아이한테 진짜 해준 게 뭐지? 밥 먹여주고, 학원 보내고, 놀아주고, 챙겨주고. 근데 내가 아니면 안 되는 역할을 줘본 적은 있었나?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. 아이에게 너 아니면 안 되는 진짜 역할을 경험시키는 것. 거창한 것도 아니고 엄청난 프로그램도 아니고 사실 집안에서 당장 오늘 저녁부터 시작할 수 있는 정말 쉬운 행동입니다. 아이에게 심부름을 시키고 가사 분담을 시키고 관심사를 따라가주고 그리고 엄마 아빠가 완벽한 척 말고 조금 망가지고 허점을 보여주는 것. 이 작은 행동들이 왜 아이를 무력한 존재에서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바꿔주는지, 왜 자존감과 회복 탄력성을 키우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되는지 지금부터 엄마 입장에서 아주 현실적으로 풀어볼게요. 먼저 법륜스님 이야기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. 이 20대 때 공부 의욕 하나도 없는 부유한 고등학생을 맡았는데, 야, 너 어차피 공부 안 되지. 나랑 등산 가자. 하고 북한산에 올라간 이야기요. 밤 8시에 산을 올라가다가 스님 발목이 접질렸고 그 학생이 스님을 부축해서 3시간 동안 산을 내려왔죠. 그 사건 이후로 그 학생이 공부를 시작해서 대학까지 갔다는 이야기 유명하잖아요. 겉으로 보면 스님이 교육을 잘해서가 아니라 사실은 되게 단순한 원리예요. 처음으로 내가 아니면 안 되는 사람이 생긴 것, 내가 누군가에게 진짜 쓸모 있는 존재가 된 경험. 이게 그 아이 머릿속에서, 마음속에서 무언가를 바꿔놓은 거예요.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자존감이 사실 이거잖아요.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인가? 내가 여기 있어도 되는 사람인가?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 사람인가? 시험 점수, 상장 계수로만 채워지는 게 아니라 내가 한 행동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 경험에서 나옵니다.